오늘 말씀의 제목은 더 가치 있는 것을 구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지혜를 얻은 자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을 참 사랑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은 사실 다윗이 유언으로 남긴 거예요. 3절에 나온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라고 표현되어 있잖아요. 마지막에 다윗이 솔로몬에게, 아들에게 유언을 남긴 겁니다. 다른 거 남기지 않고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가치 있는 거를 아들에게 전해줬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그런 자만이 나를 사랑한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계명을 지키도록 자녀에게 그것을 마지막으로 남기는 거, 이게 신앙의 유산이거든요. 비록 여기는 젊은 분들이 더 많지만 우리가 받은 게 없을 수도 있어요. 신앙의 유산으로 받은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 신앙, 우리 부모님들은 안 믿는 분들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내가 지금 믿는다면 나는 신앙의 유산으로 받은 분들은 좋겠지만 신앙의 유산을 받지 못한 분들은 나는 내가부터 그걸 시작하면 돼요. 그게 먼 훗날의 일이 아니라 지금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보다 더 좋은 교육이 어디 있어요? 말로 가르치는 것보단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는 모습을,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게 정말로 중요하죠. 그래서 그것을 솔로몬이 받고서 하나님을 정말 이렇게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드리는 그 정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그래서 말씀드렸지만 이 1,000번제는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예를 들면 1,000번을 매일매일 해서 드렸다 해서 정성스럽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것을 도전으로 사람들한테 말할 수도 있지만 1,000마리의 굉장히 많은 다양한 그 짐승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아주 멋지게 드리는 그런 것도 표현한 번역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한가요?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드렸다라는 것이 중요하고, 이것이 일시적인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좋아하는 표현은 아닌 것 같은데 흔히 예배에서 성공했다 뭐 이런 표현 쓰죠. 오늘 예배 성공했다 뭐 이런 표현 쓰잖아요. 그거는 저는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성공 실패가 어디 있습니까? 모든 걸 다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표현해놓고 가는 게 예배인데, 그 외에 다른 게 뭐 성공하고 실패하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가 저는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 앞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마음을 보이고 계속 이어서 하나님을 엎드려 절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런 모습으로 지금 솔로몬이 정성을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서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인데 정말 필요한 것을 구했던 거예요.
정말 필요했던 것을 구한 겁니다. 나는 아직은 어린아이다. 그래서 이 수많은 백성을 내가 악과 선을 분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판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나이가 정말 어려서 그럴 수도 있지만 아직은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미숙합니다 라는 표현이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겸손을 뜻해요. 난 아직 이걸 못합니다. 그러면서 지혜를 구했더니 그 지혜 구한 것이 하나님 마음에 기쁜 거예요. 마음에 드는 거예요. 야, 너 참 마음에 든다. 다른 사람 같으면 나 좀 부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나 좀 오래 살고 싶어요. 나 좀 영광, 명예를 좀 얻고 싶은데요. 아, 좋은 자리에 좀 가고 싶은데요. 아, 나 원수가 있는데 그것 좀 원수 좀 막아주시거나 원수 좀 멸하게 해주십시오. 이런 걸 구하는데 너는 그러지 않았구나. 그 얘기 뭐예요? 다수의 신앙인들이 엉뚱한 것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엉뚱하다고 표현해도 죄송하지만 사실 이것도 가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이 없으면 못 살잖아요. 물질을 구할 수 있어요. 건강 얼마나 중요해요. 건강 구할 수 있죠. 또 내가 직장 생활에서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해서 내가 좋은 자리에 좀 가고 싶다. 물론 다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솔로몬은 더 가치 있는 걸 구한 거예요. 더 가치 있는 거. 그게 뭐냐면 지혜예요. 근데 그 지혜는 누구를 위한 거였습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더 가치 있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데 누구를 위한 거였어요? 백성을 위한 거였어요. 타인의 타자의 유익을 위해서 사는 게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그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만 이기적으로 나만 위해서 사는 거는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가 구했던 지혜는 내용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억울한 일이 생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재판이 아주 유명하잖아요. 이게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대충 훑고 가겠습니다. 두 여자가 찾아왔는데 아이가 태어나서 비슷한 시기에 태어난 거예요. 근데 하나 아이가 죽었어요. 엄마가 짓눌렀는지 병이 걸렸는지 죽었는데 다른 엄마가 그걸 가로채기 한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막 싸우는 거예요. 네 아이다, 내 아이다. 도대체 죽은 아이가 누구고 산 아이가 누구냐. 이거 억울하다 하고 서로 둘 다 억울하다는 거예요. 왕 앞에 왔습니다. 왕이 가만히 듣더니 칼을 갖고 와라. 그래서 칼을 갖고서 저 아이를 반으로 뚝 잘라라. 그래서 한쪽은 이 엄마에게, 한쪽은 이 여자에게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이 아이의 진짜 엄마가 우는 거죠. 가슴을 치는 거죠. 왜? 내 아이, 내 피덩이 죽게 됐으니까. 그러니까 살려달라고. 그리고 차라리 저 여자한테 주라고. 근데 반대편에 있던 여자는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이고, 잘하신다고. 우리 서로 갖지도 못할 바에 잘하신다고 나눠주라고. 그러니까 왕이 딱 이야기하죠. 이 아이의 진짜 엄마는 지금 눈물을 보이면서 살려달라고 하는 그 엄마다. 그걸 보고 많은 신하들이 놀랬어요. 대단하다. 우리 왕 대단하다. 이 소문이 퍼져서 주변에 있는 국가들도 막 도대체 어떤 지혜를 가지고 있길래 어떻게 판결하고 재판을 하길래 막 찾아왔어요. 그 찾아오는 게 그냥 찾아옵니까? 막 물건도 가져오고 선물도 가져오고 막 이러면서 사실은 이 부유함도 솔로몬은 누리게 된 거죠. 이렇게 다른 사람의 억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구한 지혜의 내용은 타인의 유익을 위해서 구한 거예요. 근데 동시에 타인만 유익합니까? 아니에요. 제가 지금 얼핏 말씀드렸는데 자신에게도 유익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 지혜를 들으려고 물건을 가져오는 거예요. 그냥 빈손으로 안 와요. 나라가 나라를 찾아갈 때. 더군다나 이 귀한 것을 한번 내가 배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온다고 더 많은 선물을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많이 모으니까 왕이 어떻게 됐어요? 부유하게 된 거예요. 그뿐입니까? 명성이 어떻게 돼요? 이러한 부분은 자기를 위해서도 유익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를 구한 것은 자신과 타인의 유익을 동시에 얻는 거라는 거죠. 재판할 수 있는 그런 공정한 일 처리를 할 수 있는 것을 구했죠. 근데 이 솔로몬은요, 재미난 것이 뭐냐면 이미 지혜로운 선택을 했어요. 어떤 선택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정성 들여서 일천번제를 드릴 정도로 정성 들여서 내가 하나님께 경배해야겠다, 엎드려야겠다. 이걸 선택한 거예요. 그걸 선택한 결과 하나님이 물으셨죠. 너의 정성을 통해서 내가 너한테 주고 싶은 게 있다. 뭘 갖기 원하느냐. 근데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조금 뜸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엎드리는 것도 좀 소홀히 하고, 근데 하나님이 갑자기 찾아오셔서 야, 너 내가 정말 예뻐거든? 너 뭐 갖고 싶니? 이렇게 하실 것 같나요? 아니라는 거죠. 이미 솔로몬은 다윗이 사랑했던 그 하나님, 아버지가 사랑했던 하나님을 자기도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고, 아버지가 경배하듯이 나도 경배하겠다고 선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지혜로운 선택을 사실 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 더 가치 있는 걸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게 우선적인 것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우리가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절하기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지혜로운 선택을 사실은 한 그런 사람이에요. 그 지혜를 구했더니 덤으로 복을 주셨어요. 부귀와 영광, 부귀와 영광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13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 마지막 구절 13절 시작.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구할 때도 좀 지혜롭게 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이 지혜를 구했더니 모든 다른 것들, 남들이 구하는 것들까지도 덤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더 가치 있는 것을 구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를 얻는 방법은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솔로몬이 이미 지혜롭게 선택한 것을 우리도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잠언 1장 7절. 이 잠언은 솔로몬이 3,000개를 썼다고 그랬어요. 이 지혜를 얻고 3,000개를 썼고 음악 가사 있죠? 음악을 만든 게 1,500편. 노래 1,005편, 1,005편을 짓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잠언 1장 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우리가 지식을 얻고 지혜를 얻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멀리하면, 멸시하면 그거는 우리에게 미련한 그러한 모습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잠언 9장 10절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 지혜와 명철은 어디서부터 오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라는 이야기죠. 시편 111편 10절에서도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그 기본이 이미 지혜로운 선택을 한 그 모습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앞에 우리도 뭔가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그렇게 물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복을 허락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때 우리는 더 가치 있는 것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처럼 특별한 사람이 되고 싶은가? 제가 특별하다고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은 잠언도 3,000가지를, 또 노래도 1,005편을, 거기에다 많은 부와 많은 명성을 얻었으니 이거 얼마나 부러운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제가 교회 김장을 가지러 제가 금요일 날 저희 처갓집에 갔거든요. 저희 처갓집이 강화도라 먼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가서 가져왔는데 갔더니 저희 작은아버지가 같이 오셨어요. 작은아버지가 저희 장인어른 동생이시죠. 근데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세요. 그래서 아직은 조금 젊으신데 작은아버지가 차가 바뀌었어요. 혼다 막 그 외제차를 딱 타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작은아버지 차 바꾸셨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관심을 보였죠. 인사를 하느라고. 그랬더니 사위가 사줬어 그러시더라고요. 김 목사 사위가 사줬어 그러더라고요. 사위가 최근에 아이를 하나 낳았거든요. 그리고 그 사위는 부인이 교회를, 제 처제죠, 이제 나이가 아주 어린 처제예요. 처제가 교회에 다니지 않으면 절대 결혼을 할 수 없다 해서 처음부터 끌고 다녔어요. 지금도 끌고 다녀요. 그러면서 사위가 사실은 무리해서 사실은 사드린 거예요. 자기가 매달 100 얼마씩 이렇게 내면서 사드린 거거든요. 근데 그 사위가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이제 장모님이죠. 저희 작은 엄마는 권사님이신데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장모님, 저 헌금을 가장 많이 하는 장로 될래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지금 아직 믿음 없거든요. 기초과정 그냥 이렇게 밟고 있어요. 그 교회에서 이렇게 단계별로 공부하는 거 그걸 밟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헛웃음을 지으면서 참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회에서 그렇게 헌신하는 장로님이 계신가 봐요. 그 장로님보다 저는 더 많이 부유해서 더 많이 헌금할 거예요. 그러더래요. 그래서 나중에 장로 되고 싶다고. 근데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아직은 복음이 뭔지 본질이 뭔지를 모르고 한 소리일 수 있지만 저는 제가 목회자로 듣기에 참 예쁘더라고요. 그 모습, 장인어른한테 할도리도 하면서 교회에서는 또 그렇게 와이프 따라도 계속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가 장로 되겠다고, 그리고 나 열심히 벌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쓰겠다고, 그렇게 헌신하겠다고 말하는데 그 사람이 안 예쁘다고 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모두가 다 그렇게 되는 걸까요? 아니면 진짜 솔로몬처럼 그렇게 특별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걸까요? 또 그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교회를 위해서도 제가 말씀드린 우리 청년들한테 나중에 정말로 물질을 많이 벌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막 흘려보냈으면 좋겠다. 제가 축복하잖아요. 그 중에 분명히 될 사람이 있어요. 근데 모두가 되지는 않아요. 일부러 검소하고 가난하게 살면서도 은혜가 풍성한 그런 삶을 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모두가 다 솔로몬처럼 되려고 지혜도 있고 부도 있고 명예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 자, 성전 건축을 했거든요. 성전 건축을 했고 또 왕의 그 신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을 우리가 따라서 할 수 있을까요? 없다라는 거죠. 어느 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자리에 앉기를 바라지 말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회장이 될 수 있나요? <clears throat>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그런 이상, 어떤 이렇게 꿈을 자꾸 기대하고 가지는데 그러지는 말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를 우리에게 하나님이 허락하셨냐면 내 존재 자체가 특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너는 특별해. 그냥 하나님 보시기에 이 고유의 내 특성, 이 자체가 너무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름답고 좋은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그걸 누굴 통해서 알게 됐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저는 염세주의자에다가 제 자신을 좀 자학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 자신을 자존감이 완전히 떨어지니까 어디 나를 특별하다고 보겠습니까? 칭찬 한번 못 받고 인정 한번 못 받은 아버지로부터 그런 존재가 어디 내가 특별하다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그걸 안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나 자신을 안 거예요. 그냥 너 자체가 너무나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바로 이 부분, 솔로몬처럼 다 지혜로울 수는 우리가 없어요.
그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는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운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내 존재 자체가 특별하다는 것과 동시에 덤으로 얻은 복이 있어요. 뭘까요? 이 현실에서 꽉 가로막히고 허전하고 공허한 것이 해결된 동시에 제가 덤으로 받은 복이 있다고요. 그게 뭡니까? 존재의 영원성이라는 거예요. 내 존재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우리 육체의 부활을 믿잖아요. 그러니까 내 존재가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영원히 사는 것으로 제가 회복된 게 아니에요. 내 존재 자체가 귀중하고 내 존재 자체가 특별하다는 것으로 제가 회복이 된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용서한다. 그것을 가지고 제가 회복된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진리를 깨달아 보니 영원한 생명까지도 허락하신 걸 제가 알게 된 거죠. 마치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더니 부와 명예가 같이 따라온 것처럼 아주 비슷한 거예요. 솔로몬도 특별한 거잖아요. 지혜가 얼마나 특별해요. 저도 사실은 특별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지혜는 솔로몬의 지혜만큼은 따라갈 수 없지만 더 지혜로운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또 경외하면 그것이 지혜가 되기 때문에 진짜 저도 지혜롭다라고 이렇게 인정할 수 있게 되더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 내 안에 계심을 우리가 확신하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앉은 분 중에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만 이것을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내 존재 자체가 특별하고, 야, 정말로 나에게 정말 그 지혜를 주시는 분이 있구나. 그것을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야만 이걸 확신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9장 6절에 보니까 이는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누구를 이야기한 거예요? 에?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메시아가 오신다는 이 예언이 그대로 현실로 이루어진 거죠. 그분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건데 그분을 표현할 때 뭐라고 했냐면 모사라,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솔로몬 같은 지혜가 없다 할지라도 그분은 누구냐면 모사라. 모사는 상담가라는 뜻이에요. 카운셀러. 나에게 그런 도움을 옆에서 계속해서 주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혜가 좀 부족해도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에게 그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통해서. 성경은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 그분의 말씀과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분을 붙들어야 돼요. 그분이 정말 솔로몬보다 훨씬 더 지혜가 많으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르는 것이 지혜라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다. 내 삶에서 너무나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아, 이렇게 딱 두 갈래가 있는데 특히 저도 이거 어려워하는데 두 갈래가 있어요, 분명히. 근데 뭐 일로 가도 되고 절로 가도 되는 것 같지만 하나를 좀 알고 싶어. 하나님 어떤 게 하나님 원하시는 겁니까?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 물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는 빠른 판단을 해요. 가서 이 길로 가니까 벌써 저기 몇 년 전까지 나가 있어. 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아, 야, 그래도 이쪽은 또 이런 게 있잖아요. 막 우리 막 머리에서. 근데 뭐부터 해야 돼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은 뭘 선택하실까? 이게 질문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질문이 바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게 우리의 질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왜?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우신 이 카운셀러가 옆에서 있는데 그분한테 물어보면 되죠. 근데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고 그렇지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그분을 쫓지 않으니까 그런 질문이 안 나오는 거예요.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에 더욱 교회 공동체는 그분께 물어야 하는 거죠. 제가 목회 계획을 세우러 간다지만 제가 누구에게 물어야 돼요? 예수님께 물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내년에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저는 사실 여지껏 그런 거 없이 정말 우리 공동체 내적인 걸 보고 기도하고 예수님이 아, 이게 우리 교회에 필요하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다른 주변 목사님들이 몇 분이 모이자 해서 제안을 한 거예요. 같이 목회 계획을 좀 공유해보고 들어보고 서로 나눠보자. 작년에 했던 것도 보고 이러자. 그런 거 올해 했던 거 보고 내년에 또 한번 세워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도움을 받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분들이 요청을 해서 같이 하자. 그래서 이번에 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그분들의 말을 듣고 야, 저 교회 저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이건 바람직한 게 아니에요. 누구한테 물어야 돼요? 예수님께 물어야 돼요. 예수님께 물었더니 아, 우리 교회는 좀 이렇게 하기라고 예수님 원하신다 하면 저는 그걸 따라야 돼요. 제가 여러분에게 기도를 요청한 게 뭡니까? 저 목사가 분별력 있게 예수님이 원하시는 걸 얻어서 돌아오도록 해 주십시오. 이걸 기도해 달라는 거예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도 삶에서 혹시 힘들고 어려운 선택이 있다면 물으세요. 예수님 어떻게 할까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근데 이거는 꼭 뒤로 밀려요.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이라지만 그리스도인이라지만 뒤로 밀려요. 오늘 이것을 완전히 깨닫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솔로몬보다 더 지혜로우신 그분께 더 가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내가 예수님 알기를 원합니다. 내가 예수님 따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닮기를 제가 원합니다. 저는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이 더 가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보석이십니다. 내 삶과 내 주변의 삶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솔로몬보다 우리가 더 지혜로운 분과 함께 한다는 것. 솔로몬 때 예수님 안 계셨잖아요. 솔로몬 곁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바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하시고 성령의 감동으로 삶을 살았을지 몰라도 우리처럼 이렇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카운셀러로 같이 계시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세상을 따르거나 세상을 닮거나 세상이 전부인 양 살아가는 것은 더 가치 있는 것을 놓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정말 더 가치 있는 분, 예수님을 붙들고 의지하면서 우리 삶에서 정말로 솔로몬보다 더 놀라운 지혜를 가지신 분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 한 가지만 가지고 가셔도 돼요. 예수님은 정말 보석과 같은 귀한 분이세요. 그 예수님께 우리가 질문하는 거죠. 삶에서 고달프고 힘든 일 가운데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선택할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 우리 공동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질문하는 거. 그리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정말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내가 주님께 경배하고 엎드리는 이런 아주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그런 사람들로서 하나님과 깊이 있게 교제하고 소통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자 이 시간 성령님 의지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